조선시대 임진왜란 이후에 조선에 귀화해 대구에 살게 된 외국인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두 분 계시는데요. 한 분은 일본에서 귀화한 김충성 장군이고, 한 분은 중국 명나라에서 귀화한 두사충 장군입니다. 걷고 보고 느끼고, 오늘은 두사충과, 두사충과 관련된 유적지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나면서 이 벽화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?
예, 자주 봤습니다.
아, 이 인물이 두사충이라는 분인데 두사충에 대해서는 혹시 알고 계시는지요?
별로 잘 모르겠습니다. 뭐 대충은 뭐 이야기를 뭐 들었지만은 중국에서 오신 분이라고 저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.
예. 예. 음, 이 거리 어떻게 알고 계시는지요?
예. 아, 예. 옛날에 두사충이라는 분이 여기에 이 뽕나무를 많이 심어서 사람들한테 아주 유익한 것들을 제공해주고 있었던 골목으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예. 어, 두사충 장군은 임진왜란 때 어, 명나라의 지리 참모로 참여를 하게 됩니다. 이후에 어, 대구에 살게 되는데요. 그곳에 천육백일 년도에 경상감영이 들어서게 됩니다. 그래서 이곳 계산동으로 자리를 옮겨서 뽕나무를 많이 심었다고 합니다. 사람들은 이 골목을 뽕나무 골목이라 부르게 되었죠. 저는 계산동 뽕나무 골목에서 만촌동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제 오른쪽에 형제봉이 있는데요. 이 자락에 두사충의 묘소와 제실인 모명재가 있습니다. 그곳에 가서 후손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예, 예, 반갑습니다.
예, 예, 반갑습니다.
예, 날 추운데 잘 계셨습니까?
예.
예, 예.
아, 예. <laughs> 모병은 어, 두사충 장군의 호가 되겠습니다.
음,
어, 모명을 기리고 제사를 지내는 제실이다.
음,
그래서 모명제라고 어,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.
음, 음, 이거 말고도 현판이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아무래도 제실, 우리나라에 있는 일반 제실하고 느낌은 좀 비슷한데, 여기 현판에서 보면은 조금 다른 분위기가 느껴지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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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습니까.
예.
아, 아, 요 지금 주렴은, 어, 예, 주련은 그 이순신 장군이, 예, 두사충 장군한테, 예, 헌정한 시입니다.
예. 아, 주련. 예. 예. 음. 음. 음, 음,
봉정 두 복야.
음,
어? 복야가 이제 그 두사충 장군의 중국 관직 이름입니다.
네, 네. 북고, 동, 감고,
감고. 예. 북쪽에서는, 북쪽에 있을 때 만났을 때는 예, 고락을 같이 했고, 예.
음, 같이 했고, 음, 예,
그다음에 동래 공사생, 동쪽으로, 어, 조선에 와서는 생사를 같이 했네.
예. 와서는,
예.
아, 예,
그다음에 성남 타야월, 성 남쪽에서 달 밝은 밤에 금일 일배정, 술 한잔 하고 싶구나.
음, 네. 정을 나누다.
어?
예,
아, 그래서 저희가 이순신 장군과의 그 우정을 그것도 기념하기 위해서 주련으로 이렇게.
음, 음. 두사충 장군이 우리 그 당시에 조선의 많은 고을 중에 이 대구에 정착하게 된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었겠습니까?
아, 예. 임진왜란 당시에 전투를 하면서 조선을 좀 더 누비다 보니까 이 대구 지역이 가장 살기 좋고 아, 좋은 지역이다 이런 생각이 돼서 아, 대구에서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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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두사충 장군이 무인 출신이기 때문에 에, 여기 무덤에 무인석 그리고 석마가 있고 또 이 동자석과 더불어서 이게 전부 다, 어, 이 무덤을, 어, 수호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조금 일반적인 우-, 우리나라에 있는 그 무인석과는 조금 다른 형태를 지니고 있거든요.
아, 그 좀 일반적으로 좀 다른 거는 이 투구, 예, 투구가 이제 중국식이고, 아, 그 다음에 여기 이 목도리처럼 돼 있는 이것도 어, 조선 그 장군들한테는 없는 그런 아, 무늬가 아, 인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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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예. 음. 음, 그렇죠.
예.
예. 두사충은 아마도 명나라가 멸망하리라 직감했을 것 같습니다. 어, 실제로 두사충이 대구에 살면서 한 사십여 년 만에 명나라가 멸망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조선에 귀화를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, 더불어 대구에 살게 된 것도 대구가 그 이후에 번성하리라는 것을 아마 직감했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천육백일 년도에 경상감영이 대구로 왔으니까요.